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6월 14일을 맞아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 에스더 2장 12절로 23절입니다. 제가 두 부분을 봉독해 하겠습니다. 15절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하수에로 왕의 제7년 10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큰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이어지는 말씀 모르드개에 대한 말씀도 나옵니다. 21절입니다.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 앉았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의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랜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아멘. 오늘 봉독한 이 말씀을 중심에서 크게 두 가지 주제를 생각했습니다. 한 가지는 오직 그 한날을 위하여 자신을 단장하기 하는 제목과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영광과 기회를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두 가지 제목으로 나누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도 또 유튜브 방송에는 한 가지 제목이 또 기록이 돼야 되니까 두 번째로 나타냈던 나에게 영광과 기회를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것을 제가 큰 제목으로 올렸습니다. 먼저 오직 그 한날을 위하여 나 자신을 단장하기라고 하는 제목으로 먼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아하수에로 왕과 그의 궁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이 지상에서 일어나는 지상의 세계 최대의 왕국이었던 파사제국에서 일어난 이 궁전의 일을 통해서 만왕의 왕이 되시며 만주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과 하늘 궁전을 떠올리게 됩니다. 지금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가 되기 위해서 수많은 처녀들이 자신의 몸을 단장했습니다. 그 왕비가 되는 영광을 얻기 위해서 1년 12달 몰약의 기름을 사용하여 몸을 정결케 하고요. 또 향품과 다른 물품들을 사용해서 몸의 향기가 배이도록 하여 그날을 기다렸을 처녀들을 생각해 보면서 과연 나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 신랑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얼마나 내 몸과 마음을 정결케 하며 매혹적인 향기가 배이도록까지 나는 얼마나 내 자신을 단장하고 있는가 돌아보는 말씀으로 자신에게 적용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몰약의 즙으로 6달 동안이나 몸을 씻었다고 하니 그 정결함이 어디에 가겠습니까? 또 가장 정결한 상태로 왕의 보좌에 나가기 원해서 또 그 향품과 다른 향품들이 몸에 그 가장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향이 발휘되도록 하는 것처럼 준비했던 그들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도 해왔습니다. 몰약의 즙으로 비교할 수 없는 어린 양 예수의 보혈로 날마다 나를 정결케 하기를 아하수에로 궁전의 처녀들은 6달 동안이나 몰약즙으로 자신을 이렇게 정결케 했다고 하는데, 나는 6달이나 1년이나 몇 년이 아니라 매일매일 신랑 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날까지 보혈의 은혜와 능력을 묵상하며 나를 정결케 하는 그 보혈의 은혜와 능력에 더 깊이 다지게 하기 위해서 내가 힘쓸 것을 다짐하게 됩니다. 또한 그녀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향기로운 그 향품 향수로 자신의 몸을 단장했다고 했는데, 나는 이 세상의 그 어떤 아름다운 향기로도 비교할 수 없는 기도의 향기로 나를 단장하기 위하여 6달이나 1년이 아니라 매일매일 신랑 되시는 우리 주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이어갈 것을 마음에 다짐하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8장 1절부터 6절까지 보면 천사들이 금향로로 성도들의 그 기도를, 향을 봤다고 했는데, 바로 그 향, 그 기도의 향으로 나를 단장하여 주님을 만날 것을 다짐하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에 나타난 최초의 이방인 성도 고넬료에게 알려주신 것처럼 나의 기도와 구제와 선행이 주님 앞에 기억하심이 되고, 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참고 견딘 모든 시련의 날들을 지나서 내가 마침내 영광스러운 주님을 만나는 그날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으로부터 화관을 받아 쓴 것처럼 내게 씌워주실 생명의 면류관을 내가 바라보며 오직 한날 아하수에로 왕 앞에 불려나가는 그 한날을 위해 자신을 단장하는 어떤 수고도 아끼지 않았던 저 파사국의 처녀들처럼 내가 하늘 궁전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는 바로 그 한날을 위해서 세상에서 나 자신을 정결케 하며 준비하는 날들을 결코 힘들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오직 그 한날을 위해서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삶의 모든 이유와 목적이 되게 할 것을 이 아침 마음 깊이 다짐하게 됩니다. 저의 이 마음의 다짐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마음의 소원과 또한 다짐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 말씀에 의지해서 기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거룩하시며 영광스러운 주님을 만나게 되는 그 한날을 위해서 몰약의 즙으로도 비교될 수 없는 거룩한 주님의 보혈로 나를 정결케 하며 이 세상의 모든 향수를 다 합한 것보다 더 아름답고 매혹적인 기도의 향기로 나를 단장하게 하옵소서. 이것을 하루나 열흘이나 6달이나 1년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이어갈 수 있게 해 주시오며 또 화장대 앞에서 자신을 아름답게 가꾸는 여인들의 아름다운 모습처럼 날마다 기도와 말씀과 선행과 아름다운 삶으로 나 자신을 단장하여 주님을 만나 나를 준비할 수 있는 신앙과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첫 번째 주제로서 오직 그 한날을 위하여 자신을 단장하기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깐, 잠깐 말씀을 나눴고 기도까지 했습니다. 두 번째 함께 생각하는 주제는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영광과 기회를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또 생각해 보겠습니다. 파사 제국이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천하를 제패한 고레스 원년, 당시 왕 고레스는 칙령을 내려서 유다인들이 자유를 얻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그들의 성전도 지키하고 모든 물자도 준비해주는 특혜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그 귀한 횡렬에 모든 유다인들이 따라간 게 아니었습니다. 불과 5만도 채 되지 않는 숫자가 레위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유다인들이 거기에 합류해서 올라간 것이죠. 5만 명이 되지 않습니다. 마치 이것은요, 좀 상징적 의미가 있습니다. 바빌론 처음 포로로 잡혀갈 때 1, 2, 3차 잡혀갔는데 다 합한 숫자가 5만 명이 채 안 됩니다. 4만 몇천 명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잡혀갔을 때 또 돌아올 때 숫자가 엇비슷하게 이렇게 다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의미를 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대부분의 유다인들은 바벨론 제국에 또 그 위에 이어진 파사 제국의 전역에 흩어져서 살았던 것이죠. 다민족, 다문화 사회를 이룬 그 시대에 유대인들은 어떻게 살았을까? 그들은 비록 나라 잃은 민족이었지만은요, 흩어져 디아스포라로 살아가는 그 전역에서 그들은 유다인 집단체를 이루며 사는 것이죠. 회당을 중심으로, 더 이상 성전 제사 드릴 공간이 없었으니까 그들은 회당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한 신앙생활을 했고요. 그들은 비록 유다인들의 그 본토에서의 모든 것을 잃어버릴지라도 그들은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그 다문화 사회에서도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지켜갔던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는요, 본국으로 돌아간 유다인들이나 여전히 디아스포라로 파사제국 전역에 흩어 살고 있는 유다인들, 다 동일한 하나님 백성들이죠. 이들에 대해서 눈여겨보시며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백성들뿐만 아니라 파사제국에 남아있는 유다인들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보호와 은혜를 내려주신다는 그 뜻으로 이 에스더의 말씀이 주어졌다고 하는 배경에서 오늘의 말씀을 이해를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않고 남아있는 디아스포라로 살고 있는 많은 유대인들을 대표해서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 두 사람이 등장하지요. 누구예요? 모르드개와 또 그가 딸같이 양육한 에스더, 두 사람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들이야말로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모든 유대인들을 대표하고 상징하는 인물로 이해를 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되는가 하면요, 이어지는 이제 3장, 바로 2장에서 이 3장으로 이어지는 첫 번째 구절에 뭐가 나오는가 하면요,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원수라고 이렇게 선언하신 아말렉, 아각이라고도 하지요. 아말렉 사람, 아각 사람 하만이 등장해서 바사제국의 2인자가 되고 전역에 있는 사람들이 다 하만에게 무릎 꿇고 그 앞에 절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때에도 유다인 모르드개는 굽으려 절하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을 신앙을 섬기는 성도의 그러한 꿋꿋한 절개와 기개를 지키게 되거든요. 참 이거야말로 그 다문화 사회에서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신앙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지키고 있는 유다인들을 대표한 모르드개의 모습을 보는 것이고, 또 그가 딸같이 양육한 에스더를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러한 배경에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이해하게 될 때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로 뽑히는 것은 그녀가 뭐 다른 처녀들보다 특별하게 잘났거나 더 몸비장을 더 잘해서가 아니죠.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에요, 사랑에 눈에 콩깍지 씌운다는 말이 있죠. 아하수에로 왕이 그렇게 치장을 잘하지 않았던 에스더지만은요, 그를 향한 마음의 사랑이 뿜어져 나오고 특히 특별한 사랑을 표시하고 그녀에게 왕비의 화관을 씌워준 것은요, 필연적으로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 유다인 디아스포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와 그들의 구원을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넉넉히 짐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의 말씀 마지막에서는 모르드개가 궁전문에 앉아있다가 아하수에로의 왕을 암살하려고 하는 역모의 주동자 두 사람을 사전에 알아내고 그것을 에스더를 통해서 왕에게 고변하여 사실을 알아본 다음에 그 암살 시도자 두 사람을 나무에 달아 죽이게 되면서 그것이 궁전 일지에 기록됐다는 이야기로 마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모르드개에게 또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지금 당장에는 모르드개가 무슨 지위를 얻은 것이 없어요. 그는 왕궁 문지기 정도에 지나지 않은 아주 낮은 직급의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가 후일에 바사제국의 2인자였던 하만을 대신하는 그 자리에 수직 상승, 신분의 수직 상승을 이루고 왕비 에스더와 더불어 바사제국의 2인자 총리가 되어 이 바사제국 전역에 흩어져 사는 유다인들의 방패가 되고 보호가 되는 놀라운 역사는 하나님께서 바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그 다문화 세계에서 신앙을 지키고 있는 유대인들을 위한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나타내신 것이를 이렇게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을 배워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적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의 말씀을 제가 뭐 세세하게 적용하기보다는요, 큰 틀에서 적용해 보게 되는데요. 그것은 성도가 이 세상이라는 삶의 자리에서 마치 에스더가 왕비의 자리에 뽑히는 것처럼 영광을 얻게 된다든가, 또는 모르드개가 역모를 사전에 알아내고 공을 세워 후일에 큰 직책의 참 은혜를 받게 되는 그러한 기회를 얻게 되는 이 모든 것들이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기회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이며, 또한 이것은 그들 자신의 어떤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땅에 대부분 어렵게 살아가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그러한 기회로 사용되게 하셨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한 성도가 이 세상에서 어떤 에스더처럼 영광을 얻는다거나 모르드개처럼 어떤 기회를 붙잡게 되고 어떤 큰 은혜를 얻게 될 때에 이것이 곧 하나님의 섭리가 나타난 것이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기회로 사용하게 하는 시도인 것을 꼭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오늘의 말씀의 적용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오늘 내가 소유한 모든 재산이나 사회적으로 얻는 지위나 직업이나 혹은 내가 불로소득처럼 얻는 큰 돈이나 나에게 좋은 기회들이 주어지고 많은 은혜가 입혀졌을 때에 나 자신의 배를 불리고 나의 명예를 위한 기회가 아니라 내게 주신 큰 돈이나 나에게 주신 사회적인 성공이나 지위가 대부분 이 세상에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주의 백성, 주의 성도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위해서 남김없이 사용되게 하는 사명의 기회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이렇게 살아감으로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신앙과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말씀 묵상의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